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5월달도 수익 감사합니다. 차트 분석에 앞서서 현재 소비자 물가지수 마사지 음모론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음모론이건 마사지건 그걸 내가 알았다고 해서 투자에 달라질 게 뭐가 있을까요? 옐런하고 파월이 둘이 짜고 대선을 위해서 소비자 물가지수 어떻게든 둔화로 조작을 하고 금리 인하 명분을 만든다. 그로 인해 언젠가는 미국 경제에 타격이 오겠으나 그건 대선 전에만 오지 않으면 되고 주가는 그때까지 열심히 버블을 만든다. 이걸 유튜브 보고 아 그래 이게 맞았어 하면서 인버스 치고 혹은 현금 관망만 하고 있을 건가요? 빅쇼트 영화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죠. 경제가 분명히 이건 침체 같다. 그래 내 생각은 틀리지 않아. 숏치고 버티겠어. 글쎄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고 싶다는데 내가 왜 반대로 숏을 치고 있지. 그냥 세력과 같이 롱에 투자하면 되는데 라는 생각을 해보며 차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나스닥 100 지수 기준으로 신고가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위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제 고민은 단 두 가지입니다. 저점 훼손하는 하락은 없다고 생각은 했으나 과연 이번 상승 길이가 다이렉트로 길게 뻗어나갈지 혹은 어느 정도 올라간 후에 재눌림을 주면서 현금 비중을 더 크게 태울 완벽한 모습을 취해줄지입니다. 물론 저는 또다시 조정장 혹은 눌림이 좀 크게 오는 걸 바라겠죠. 뭐 누군가는 지금에라도 매수 비중을 더 크게 가져갈 수도 있겠으나 제 기준에서는 굳이 올라가는 말을 타는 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다음에 올 패턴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3일봉으로 와서 미래를 좀 더 예측을 해보면 올라가던 보라색 stochastic 파동이 어느 정도 고점을 만들고 다시 내려올 때 하락 패턴을 만들어버리면 그 다음 하락은 매우 세고 깊을 것이고 혹은 보라색 파동이 고점 찍고 내려오다가 크게 눌리지 않고 다시 완전히 고점까지 올라가 버리면 그건 상승 추세를 하나 더 뽑으면서 최소 한 달 이상의 상승 랠리를 줄 것이다. 저는 후자를 더 보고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죠. 보라색 파동이 고점까지 간 후에 무조건 내려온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그것도 맞는 말씀이긴 한데 내려오고 있던 빨간색 파동을 정말 고점으로 크게 올리려면 보라색 파동의 쌍바닥 패턴이나 하늘색 파동의 쓰리바닥 이 정도가 나와줘야지 크게 크게 안전하게 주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 이번 주 금요일까지가 3일봉의 마무리 캔들이고 22일까지가 다음 캔들, 23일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이후에가 또 다음 캔들입니다. 제가 경제지표 뉴스 이런 거에 큰 신경을 쓰지 않지만 차트 타이밍하고 그때 맞춘 이슈거리에는 신경을 쓰죠. 제 기준에서는 3일봉상 이때쯤이면 뭔가 변곡이 있을 터인데 시장에서 생각하는 큰 이슈가 이때 있을까? 하필 다음 주에 한국 시간으로 23일 아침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좋아서 조정이 오지 않는다. 그러면 보라색 파동은 3일봉 기준으로 고점에서 더 버티겠죠. 그러다가 얘도 언젠가는 내려올 거예요. 영원한 건 없으니깐. 그 다음 이슈거리를 미리 찾고 타이밍을 어느 정도 체크하면서 차트와 접목시켜보는 거죠. 다만 현재 2주일봉 기준으로 보면 아직 녹색 stochastic 파동이 데드 크로스도 나오지 않았기에 엔비디아 때문에 눌림이 오건 그 후에 어떤 이슈로 눌림이 오건 무조건 매수받으면 된다. 일봉으로 넘어와서 설명을 해드리면 빨간색 파동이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올 때 이때 눌림 매수를 받아야 하는 거죠. 다만 이 눌림 매수가 더 큰 상승으로 이어지는 단순한 눌림 매수일지 혹은 아주 큰 하락을 주기 위한 마지막 번지대일지는 오로지 일봉만으로는 체크하는 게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더 큰 차트 그리고 더 작은 시간봉 차트까지 유기적으로 보면서 조금 더 예측치에 대한 오차 범위를 줄이는 게 제 기본적인 차트 분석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QQ ETF 4시간 240분봉 차트로 와서 보면 피보나치와 엘리어트 파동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상승 기대치를 설정할 때는 유용한 편입니다. 1% 정도만 더 오르면 QQQ 기준으로는 두 번째 채널까지도 도달할 것 같습니다. 과연 세 번째 채널까지 다이렉트로 갈지는 저 또한 모르지만 그냥 전 롱비중 이제는 홀딩입니다. 완벽한 하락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BITCOIN 바이낸스 일봉 차트로 와서 보라색 파동이 저점을 높이는 쓰리바닥까지 나왔기 때문에 전고점까지도 결국에 저는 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로지 기대감만으로 비중을 홀딩할 순 없기 때문에 1번 채널에서 1차 분할 매도, 전고점 부근에서 2차 분할 매도, 그렇다고 비중을 풀매도 해버리면 그 위에까지 to the moon 할 수 있는 패턴을 먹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끝까지 들고 갈 물량은 챙겨두자라는 마인드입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차트입니다. 결국 테슬라도 121이평까지는 갈 터인데 121이평선 값이 점점 내려오고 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결국 이전 고점 부근인 195에서 200달러 부근에서 또다시 저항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이 매수하기엔 메리트가 없어 보이는 차트입니다. 그래도 기왕이면 220달러 다음 250달러까지 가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그냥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우리들에게 가장 큰 무기는 내가 지금 매수하지 않아도 좋은 매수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리면 된다. 하지만 세력들은 기다릴 수가 없다. 남의 돈으로 투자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성과를 보여줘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당장 수익을 내지 못하더라도 그 돈이 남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좋은 위치가 올 때까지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을 기르시길 바랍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